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오늘 이제 수급에서 외인하고 기관 쪽에서 팔면서 이제 많이 끌어내렸습니다. 많이는 아니죠. 일 점 오칠 퍼센트면은 많이는 아니고 어저께 올라간 거에 비하면 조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생각하는 매수 가격대는 오만 삼천육백 원이거든요. 오만 삼천육백 원을 안 주면은 매수를 안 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일단 육만 천육백 원까지 일단 목표치가 있고요. 그러니까 오만 삼천육백 원에서 매수를 해서 아마 이때쯤 팔지 않을까, 이 종목은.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 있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구름대 안에 있잖아요. 이 안에 있다라는 건 이제 저항 구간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강하게 넘어서, 넘어서 가야지만 이 전고점을 넘는다라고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장담 못 하겠지만, 그래도 육만 천육백 원까지는 일단 단기 목표치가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거래량 계속 증가해야 됩니다. 얘는 그렇지 않고 밑으로 빠지면 한번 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한번 튕길 수는 있다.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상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벗겼잖아요. 요 추세선을 벗겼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안 오더라도 오만 삼천육백 원 된고점 자리까지는 한번 왔다 가지 않을까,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봉상으로 이제 넘어갔어요. 넘어갔고, 제가 이제 목표 잡아드린 게 오만 구천이백 원인데 오만 팔천육백 원까지만 찍고 이제 살짝 밀렸기 때문에 밀렸다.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에이비씨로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밑으로 오만 오천백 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삼십 분 봉상으로 이렇게 조그만 N자형이 하나 나오고요. 현재 상태에서 오만 사천사백 원, 예, 하락 N자형이 오만 사천사백 원 정도 나오네요. 오만 사천사백 원이요. 그리고 더 이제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빠지는 자리거든요. 이렇게. 그럼 얘는 오만 삼천사백 원이 나와요. 사백오십 원. 오만 삼천오백 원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오만 삼천오백 원. 그러면 이제 일봉상으로 오만 삼천육백 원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그 자리까지 일단 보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다. 매수 관점으로 오만 오천백 원을 이탈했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두, 두 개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아이고, 이렇게 두 개 나온다 말씀을 드리고, 삼십 분 봉상으로는 이제 오 분봉으로 들어갈게요. 오 분봉도 마찬가지거든요. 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왔고 내려왔고 반등 줬기 때문에 요 추세선은 넘어갔지만, 이렇게 금의 추세선은 넘어갔지만 이 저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목표치가 보인다. 그럼 목표치를 얘를 이제 추세선 긋고 목표치를 잡아버리게 되면 요 추세선을 일단 넘어갔어요. 넘어갔긴 넘어갔는데 얘도 이제 그 삼십 분봉보다는 아마 조금 더 금액을 정확히 잡을 겁니다. 오만 사천육백 원이네요. 오만 사천육백 원짜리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마디 한 마디 돼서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 얘는 오만 삼천칠백 원이네요. 오만 삼천칠백 원. 얘를 그러니까 케이엠더블유를 매수 관점으로 보시려면 요 금액대에서 보시는 게 낫다. 요 금액대에서. 그럼 이제 요거 이 추세선을 이렇게 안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올라오는 추세선을 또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여기 닿는데 이탈했다 닿는데 밀리는 거잖아요. 밀리는 거기 때문에 요, 요렇게 조그만 일자형이라도 일단 한번 밀려줘야 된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가, 이렇게 추세들을 그리면, 이렇게 추세들을 그리면 같은 각도를 당겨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만 삼천칠백 원이 아마 이 시간 베이스로 거치거나 그러면 제일 적당한 자리지 않을까, 매수 관점으로 보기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